안녕하세요. 미소이쌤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채색 연습을 하게 될 거예요. 색상을 조금 힘을 주어서 진하게 한번 칠해 볼게요. 반복적으로 칠해 주셔도 상관없어요. 네, 진하게 칠하시면서 점점 힘을 빼면서 흐리게, 네, 이렇게 한번 연결해보는 힘의 조절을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진한 부분에서 힘을 너무 세게 주실 경우에는 연필이 부러질 수 있는데요. 네, 반복적으로 왔다 갔다 혹은 많이 왔다 갔다 하시면서 진하게 해주시고 점점점 힘을 빼면서 흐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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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연결해 주는 것을 연습을 해볼게요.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하게 많이 왔다 갔다 해야 되겠죠. 그래서 왔다 갔다 위아래로 연결하면서 진하게 힘을 좀 여기에서는 주셔야 돼요. 그리고 중간 정도의 힘을 주시면서 이제 좀 더 힘을 빼면서 그려나가도록 할게요. 네, 더 힘을 빼면서 네, 이번에는 조금 더 길게 가볼게요. 길게 한 번 더 색상을 칠해 볼 건데요. 얘를 삼 등분으로 임의적으로 살짝 표시를 해주시고요. 조금 더 효과를 내고 싶을 때에는 이 어두운 부분에 더 진한 색상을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나중에 색을 섞어서 두 개의 색 이상 또 섞어서 하실 수도 있는 방법 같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네, 보면은 어두운 부분, 중간 부분, 밝은 부분으로 이렇게 나누어졌습니다. 줄기가 있다라고 임의의 줄기의 두께를 선, 선택을 해주시고요. 얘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살살살 채색을 해주세요. 가능하면 연필선을 뾰족하게 해주세요. 네, 이렇게 색깔이 채워졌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꽃잎에 대해서 좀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꽃잎을 채색을 할 때 저희 지난 선연습 시간에 이렇게 낚싯바늘 모양에 대해서 선연습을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네. 이 꽃잎의 모양이 되어져 있잖아요. 꽃잎을 채색을 할 때 결이 있어요. 꽃잎마다. 그래서 그 꽃잎의 방향을 봐주시는 것이 좋은데요. 이 방향은 부채처럼 중심이 있다면 점점 이렇게 퍼져나가게 돼요. 그래서 저희가 채색을 할 때, 이건 제가 나타내 드리기 위해서 한 거지만 채색을 할 때 이 방향대로 가능하면 채색을 해주셔야 되세요. 네. 올라가고 이렇게 안으로 말린 듯한 표현이 훨씬 더 이 낚싯바늘 선을 그었을 때가 훨씬 더 자연스럽게 느낌이 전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참고하시면서 기억하시면서 채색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저희가 첫 번째 시간에 색연필 컬러 차트를 만들었었죠. 꽃잎을 채색을 할 때 어떤 색이 어울릴지 색상을 비교를 할 때 색연필을 보고 선택하기에는 색연필이 어떤 색상이 나오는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 저희가 만들었던 컬러 차트를 확인을 해주세요. 저는 오늘 세 가지 색상을 선택을 할 건데요. 핑크색 계열로 봤을 때 백이십사 번과 이백십구 번 그리고 어두운 색으로는 이백이십오 번 또는 백삼십삼 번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채색을 하는 방향이 중앙 이렇게 나눠줘야 돼요. 이 곡선으로 된 방향대로 채색을 해주셔야 되는 점 참고를 해주세요. 먼저 밝은 색을 채색을 하도록 할게요. 처음부터 진하게 채색을 하시는 것보다 흐리게 흐리게 채색을 하시면서 계속 결을 쌓아주세요.
네, 이렇게 분홍 색깔 꽃잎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각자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컬러 차트에서 밝은 색, 중간, 어두운 색 세 가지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운 색으로는 백오십일 번, 그 다음 중간 색으로는 백사십 번과 백오십육 번을 써볼게요. 네, 한번 이렇게 선택을 해서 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오십일 번입니다. 먼저 밝은 색으로 전체적인 색감을 채색을 해 줄게요. 이번 시간에는 꽃잎을 보-, 그리실 때 꽃잎의 모양에 집중하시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색상이 섞일 수 있게끔, 어, 색을 연결해 주시는 것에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모양이 정확하게 나오지 않아도 상관없으세요. 이번엔 좀 더 진한 색으로 네, 임의적으로 제가 가운데를 밝게 하는 이유는 꽃잎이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가는 형태를 주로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가운데 부분은 좀 햇볕으로 인해서 밝고 이 끝으로 갈수록 말아 내려가기 때문에 어둠을 조금 더 표현을 해줘서 진하게 채색을 하고 있습니다. 마무리 선까지 강약, 저희 선을 그릴 때 이렇게 강약 조절했던 선 기억나시나요? 그런 선들을 이용해서 마무리 선들도 강약을 이용해서 한 번씩 더 다듬어 주세요. 정확하게 테두리가 생기는 것보다는 다듬으면서 면과 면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파란색 꽃잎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하나는 원하시는 색상으로 자유롭게 표현을 해주세요. 음, 주황색 계열도 좋고요. 다홍색, 주황색 어떤 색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오늘 선연습에 이어서 꽃잎 기초 채색 함께 해보았습니다. 두 가지의 색상을 자연스럽게 연결해 줄 수 있도록 선을 곱게 채색을 해주시고요. 너무 강하게 힘을 주어서 채색을 하기보다는 진한 색상을 선택하셔서 어두운 부분을 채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사각사각 색연필이 채색되는 소리에 힐링이 되지는 않으셨나요? 고요한 시간 색연필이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